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clears throat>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한동훈 장관이 조국이 만들어 놓은 소위 형사사건 공개 금지 규정이라는 그 법령을 딱 만들어 놨습니다. 형사사건은 절대 공개하지 마라. 검사들이고 검찰이고 아주 그냥 완전히 통제를 하는 이런 장치를 했습니다. 형사사건, 왜 그 당시에 조국 사건 있지 않습니까? 이게 그냥 또 이 엄청난 사건들이 검찰에 많았지 않습니까? 울산 사건, 월성 사건, 월성 원전 사건, 뭐 그냥 내 옵티머스 뭐 이런 사건들이 많았는데 이 사건을 공개하지 마라, 형사사건. 그래서 조국이가 아주 특별 금지 명령을 내려가지고 그 공개 금지 규정을 만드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 공개 금지 규정에 의해서 국민들이 알 권리를 잃어버린 거죠. 지금 울산 선거 공작 의혹이 어떻게, 사건이 어떻게까지 갔지, 수사가 어디까지 갔지, 이걸 공개를 못하게 되는 거죠. 국민들이 모르고 있는 거죠. 무슨 사건이 어떻게 가는지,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고 있는 그 사이에 딱 올 수답이 딱 돼 있었습니다. 수도비 됐는지 안 됐는지조차도 모르는 국민들에게 이렇게까지 해서 자기들의 모든 것을 많이 은폐시켰습니다. 근데 한동훈 법무장관이 딱 들어가서 손을 딱 봅니다. 뭐를 보느냐? 형사사건 공개 금지 규정, no, no good. 과거로 환원해라. 이건 언론의 자유라든가 여러 가지 국민들에게 알 권리라든가 이런 모든 거에 대해서 이거는 안 된다. 지금 여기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다. 막 이런 의도로 이 공개 금지 규정을 손을 보기로 아마 작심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한동훈 장관이 지금 지방선거 때문에 조용히 납작 엎드려 있는 것 같은데요. 실질적으로는 많은 일들을 자유민주주의를 위한 작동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각 검찰청마다 지금 그 관할이 다 있지 않습니까? 수사 관할을 조용하게 지금 그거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착착 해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방선거가 끝나면 검찰의 한동훈 법무장관의 눈부신 활약이 아마 괄목할 만하게 국민들에게 전달되고 또 그것이 정권 교체라는 그런 느낌을 이렇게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소위 말하는 신적폐청산, 이것이 법과 원칙에 따라서 소위 법무부 장관의 판단, 또 여러 가지 수사기관 있지 않습니까? 또 행안부 소속인 경찰이라든가 이런 양 사법기관에서 아마 대단위의 수사, 잘못 적폐돼 있는, 꽉 차여 있는, 풀지 않고 꽉 눌러놨던 막 이런 것들은 모두 꺼내들을 겁니다. 대장동, 성남FC, 백현동, 경기도 카드 있죠? 카드 문제, 카드. 이재명과 관련된 카드 있지 않습니까? 법인카드, 법카라고 그러죠. 네. 이것 또한 이런 문제들 아주 많이 지금 계류되어 있는데 이것이 일시에 폭발적으로 국민들에게 쫙 그 청사진이 보일 것입니다. 죄를 어떻게 지게 되고, 죄를 지었으면 어떻게 처벌을 받아야 되고, 어떻게 법으로 넘어가고, 무슨 죄를 어떻게 지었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했다는 게 쫙 조사가 되면은 국민들은 그냥 입을 쩍 벌리고 아, 권력이 이렇게까지 했나 하고 가슴을 치고 개탄하는, 그래서 다시는 이 대한민국에 그러한 범법이 없는 사회가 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수사, 그런 기대치가 있는 수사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한동훈 장관이 하여튼 우선 형사사건 공개 금지 규정을 손을 보기로 한 것은 국민들에게 알 권리 차원에서 다 돌려준다. 국민들도 어떻게 형사사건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알아야 그게 정말 국민의 민생자, 국민도 억울함을 당하지 않지 않습니까? 억울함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국민도 알 권리를 위해서, 언론의 자유를 위해서 이제는 형사사건 공개 금지 규정을 손을 안 볼 수가 없다. 그래서 손을 딱 댔습니다. 손을 댔다는 것은 이 공개 금지 규정 없애버리겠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막 없앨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이 한동훈 법무장관에게 거는 기대 참으로 큽니다. 네. 선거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일들이 벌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거는 상상하지 못할 일들이라는 것은 여태까지 숨겨놓았던, 수사상 숨겨놓았던 것들이 동시에 이렇게 퍼지는, 쫙 펼쳐지는 바로 그러한 일들 말이죠. 네. 우리가 그 며칠 전에 김진표라는 그 민주당 의원이 국회의장이 되려는 사람은 원래가 이 당적을 자기가 탈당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을 탈당을 해야 되는데 그것은 다시 말하면 완전 중립파의 그 기치를 달고 국회의장을 해라 하는 국회 입법부의 소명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나에게는 민주당의 피가 흐른다 이랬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이 국회의장이 되는 이러한 정당의 이러한 사람들 모습을 우리는 보면서 바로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가 지난 5년 동안 문희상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공수처법도 통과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대한민국이 정말 독재화 과정을 밟았습니다. 지금도 입법 독재인데요. 독재는 대한민국 국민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항거를 해야죠. 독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저항을 해야죠. 이것이 바로 4.19 혁명의 정신입니다. 네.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지난 5년간의 독재는 정말 이 좌파들의 독재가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우리는 실질적으로 체험을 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체험이 오지 않기를 간곡히 기원합니다. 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